제이슨 므라즈 Live High라는 노래인데 제가 제이슨 므라즈 너무 좋아해요. 정말로. 정말 광팬이에요. 안 좋은 노래가 없어요. 뭐 Live High도 좋고 어 그리고 코요테라는 노래도 좋고 뭐 여러 가지 되게 좋은 노래도 많거든요.
이번 휴가 때 저도 혼자서 미국을 다녀왔어요. 미국에서 또 시골을 돌아다녔었는데 그 음식점이나 그 해변가에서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알아보셨어요. 네, 진짜로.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.
그동안 못 봤던 이제 그런 드라마나 영화를 보는 경우도 있고, 아니면 또 그동안 못 봤던 뭐 그런 운동 경기를 이렇게 보곤 해줘, 하죠. 네. 친구들과의 그런 연락이라든가.